여러분, 한때 한국 게임 업계의 자존심이라 불렸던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엔씨소프트죠. 리니지로 대한민국 온라인 게임의 황금기를 열었고 블레이드 앤 소울로 전 세계 게이머들의 찬사를 받았던 그 회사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게임 커뮤니티에서는 엔씨발놈이라는 조롱 섞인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때 넥슨 넷마블과 함께 쓰리엔으로 불리며 그나마 가장 양심적이라는 평가를 받던 회사가 어쩌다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걸까요? 오늘은 엔씨소프트의 몰락 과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엔씨소프트는 나름 괜찮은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넥슨이 여러 대형 사고를 연발하며 악명이 높았고 넷마블은 서든어택을 잃고 존재감이 지금처럼 크지 않았죠. 그런 상황에서 엔씨소프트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먼저 정액제 시스템으로 비교적 양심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이온과 블레이드 앤 소울을 한 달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로 즐길 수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이천십일 년 엔씨 다이노스 프로야구단을 창단하면서 이미지 메이킹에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십 년도 안 돼서 강팀으로 성장한 다이노스 덕분에 대중들의 호감도도 꽤 높았죠. 그리고 리니지엠 광고에 김택진 씨이오가 직접 출연하면서 택진이 형이라는 친근한 이미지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겉으로 보이는 포장에 불과했죠. 엔씨소프트의 진짜 문제는 리니지에 대한 병적인 집착에서 시작됩니다. 회사 내부에서는 리니지를 거의 종교 수준으로 떠받들고 있었죠. 김택진 회장은 진정한 엠엠오알피지는 오직 리니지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맹목적인 믿음이 회사 전체를 지배하게 되면서 문제가 시작됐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첫 공개됐던 리니지 이터널은 마우스 제스처 같은 독특한 컨셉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냥 완성도만 높여서 내면 되는 게임이었죠. 하지만 상부의 지속적인 간섭으로 십삼 년이나 표류하다가 결국 전혀 다른 게임인 스론 앤 리버티로 나왔습니다. 만약 제때 나왔다면 로스트아크의 초반 부진을 틈타 자리를 잡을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더 심각한 건 다른 게임들까지 리니지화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트릭스터엠은 원작의 귀여운 감성은 온데간데없고 리니지엠과 똑같은 시스템을 가진 게임이 됐으며 블레이드 앤 소울 투도 마찬가지였죠. 원작 팬들이 기대했던 액션 게임이 아니라 그냥 이름만 블소인 리니지였습니다. 심지어 골프 게임인 팡야의 후속작에도 몬스터와 보스 몬스터를 넣으려 했다는 의혹까지 있죠. 더 안타까운 건 뛰어난 개발자들이 줄줄이 회사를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퇴사자들이 만든 게임들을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배틀그라운드를 만든 크래프톤, 이 회사는 테라를 만든 엔씨 출신 개발진이 세웠죠. 블루 아카이브로 대박을 친 넥슨게임즈도 엔씨 출신들이 만든 회사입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와 스텔라 블레이드를 만든 시프트업은 블소의 아트 디렉터였던 김영태라는 사람이 세웠고요. 아키에이지를 만든 엑스엘게임즈 역시 엔씨 출신입니다. 보통 퇴사자들이 창업하면 실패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엔씨는 퇴사자들이 창업하는 족족 성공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은 엔씨에는 훌륭한 게임을 만들 수 있는 인재들이 넘쳐났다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능한 상사들이 좋은 기획을 돈이 안 된다며 전부 짓밟아버렸던 것이죠. 특히 김영태의 경우가 가장 아이러니합니다. 김택진은 김형태의 아트 스타일을 싫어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김형태가 시프트업을 차리고 만든 니케와 스텔라 블레이드는 바로 그 스타일로 대성공을 거뒀죠. 복을 제 발로 차버린 셈입니다. 그러나 엔씨소프트의 몰락을 가져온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악랄한 과금 시스템이죠.
엔씨의 게임들은 현질을 하지 않으면 게임 플레이 자체가 불가능하도록 만듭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게 바로 아이나사드의 축복인데 이 축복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유저들은 이걸 유지하기 위해 계속 돈을 쏟아부어야 하죠. 최하위 유저든 최상위 랭커든 모두가 싫어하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그런데 엔씨는 이 시스템으로 엄청난 수익을 냈다는 걸 알고 거의 모든 엔씨 게임에 이걸 도입해버렸죠. 블소투를 출시하기 전 개발자 인터뷰에서 아이나사드 시스템 절대 없습니다 라고 장담했지만 연기라는 이름만 바꾼 똑같은 시스템이 나왔습니다. 이에 유저들이 엄청나게 반발하자 그제야 철회했죠. 더 악랄한 건 신작이 망할 때마다 리니지에서 돈을 빨아먹는다는 겁니다. 트릭스터엠이 망했을 때, 블소투가 망했을 때 기가 막히게 리니지의 새로운 과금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시기가 너무 정확하게 일치했죠. 리니지 더블유에서는 유일 등급 변신이라는 게 나왔는데 이걸 얻으려면 최소 십육억에서 팔십억 사이의 돈이 필요합니다. 서울의 번듯한 집 한 채 값이죠. 심지어 더 무서운 건 이것도 확정이 아니라 확률이라는 것인데요. 팔십억을 써도 운이 나쁘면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또 엔씨소프트의 몰락을 부추긴 것은 바로 유저들을 속이고 기만한다는 점입니다. 블레이드 앤 소울에서는 대형 업데이트 전에 유저들의 의견을 조작했다는 의혹을 받았는데요. 이때 엔씨는 어디서 했는지도 모를 설문조사 결과를 내밀면서 유저들의 의견을 묵살했죠. 거기다가 확률 공개를 최대한 피하려고 온갖 꼼수를 다 썼습니다. 확률 공개 게시물을 찾기 어려운 곳에 꽁꽁 숨겨두었고 표를 이미지로 올려서 이름으로 검색도 안 되게 만들었죠. 가장 심한 게 바로 리니지에서인데 몹에 대한 정보가 대부분 비공개되어 있고 아이템 드랍률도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실시간으로 변동시키거나 아예 없애버린다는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오랫동안 그러다 보니 리니지 유저들은 이걸 당연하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또한 리니지엠 서비스 전에는 개인 거래 시스템이 된다고 강조했죠. 그런데 게임이 오픈하고 사 년 동안 내놓지 않았으며 리니지더블유가 나오기 전까지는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엔씨소프트의 몰락을 결정적으로 보여준 게임이 두 개 있는데요. 먼저 트릭스터엠입니다. 출시 전 기자회견에서는 이공삼공 세대를 겨냥한 새로운 게임이라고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귀엽고 캐주얼했던 원작의 감성은 완전히 사라지고 리니지엠과 똑같은 자동 사냥, 똑같은 과금 시스템만 남았죠. 이에 원작 팬들은 분노했고 신규 유저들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게 트릭스터엠은 처참하게 실패하고 말았죠. 하지만 엔씨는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곧 이어나온 블레이드 앤 소울 투도 똑같은 전철을 밟았기 때문이죠. 블소 팬들이 기대했던 건 원작의 화려한 액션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온 건 리니지엠의 시스템을 그대로 복사한 게임이었죠. 심지어 사전 영상에는 엄청난 그래픽을 선보였지만 출시된 게임에서는 완전히 다른 허접한 그래픽으로 나온 것입니다. 심지어 원작의 소울은 완전히 사라진 그래픽만 다른 리니지엠이었죠. 그러자 유저들의 비판이 폭발했고 주가는 출시 직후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그리고 누적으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이제 사람들은 엔씨 게임은 절대 안 한다고 선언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엔씨의 직원들조차 게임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었죠. 가장 유명한 사건이 바로 돈이 될까? 라는 발언입니다. 원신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있을 때 엔씨 직원이 원신의 대규모 이벤트를 보고 한 말이 바로 저게 돈이 될까? 였죠. 원신은 이미 매출 면에서도 대성공을 거둔 게임이었고 대규모 이벤트는 신규 유저를 끌어들이는 홍보 행사였는데 이런 기본적인 마케팅 전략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배틀크러쉬가 출시 후 동접자 수 칠십일 명으로 망했다는 지적이 나왔을 때도 엔씨 직원은 그걸 어떻게 아냐 라고 반응했습니다. 팀의 동접자 수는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공개 정보인데 말이죠. 정말 이들이 대한민국 삼 대 게임사 직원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더 심각한 건 근무 태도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엔씨는 직원들의 근태 관리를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가 십오 분 이상 멈추는지 체크한다는 쉽게 이해되지 않는 발표를 한 것이죠. 그런데 이는 직원들의 근무 태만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블라인드에 올라온 폭로를 보면 틈만 나면 자리를 비우고 낮잠을 자는 직원들이 상당수라고 하죠. 게임에 관심 있는 직원들은 이미 다 떠났고 게임에 관심도 없는 사람들만 남았다는 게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엔씨소프트는 이천십일 년부터 에이아이 분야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다는 것이죠. 알파고가 나오기 훨씬 전부터 채용 설명회에서도 에이아이 개발자를 적극적으로 모집했을 정도로 에이아이에 진심이었습니다. 심지어 포럼에서 선보인 결과물을 보면 수준도 꽤 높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십 년 넘게 투자했는데 세상에 내놓을 만한 성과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자사 게임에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적도 없고 비투비 협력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이천이십이 년 챗지피티가 등장하면서 에이아이 붐이 일었으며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이 너도나도 에이아이에 투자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엔씨는 막대한 연구비만 날린 채 기술적 우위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이 모든 에이아이 투자를 주도한 사람은 윤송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김택진의 아내이자 전 엔씨 사장이었죠. 언론은 그녀를 천재소녀라고 띄워줬지만 조직을 이끄는 능력과 투자 안목은 형편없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사 년 회사 사정이 어려워지자 에이아이 연구개발 분야도 정리되기 시작했으며 윤송이 사장도 모든 경영에서 물러났죠. 십 년간의 투자가 완전히 허사가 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 엔씨소프트의 직원 수는 오천 명에 육박하는데요. 국내 게임사 중 압도적인 일 등이고 세계적으로도 십 위권 안에 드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전체 직원 평균 연봉이 일억이 넘으며 이천이십삼 년 재무제표 기준 인건비가 연 팔천억 원일 정도로 어마어마하죠. 거기다 야구단까지 운영하면서 매년 수백억이 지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씨는 리니지 시리즈의 성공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급격히 회사를 키웠죠. 그렇게 영입한 새로운 인력으로 엔씨는 최신 게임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고 리니지에만 집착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이천이십사 년 들어 위기를 맞게 됐죠. 신작들은 연이어 실패했고 리니지 시리즈마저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케팅비를 대폭 줄여야 겨우 적자를 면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야 말았죠. 이에 박병무 신임 공동대표는 구조조정을 결정했습니다. 전체 인력의 십 퍼센트인 오백 명가량을 줄이겠다고 발표했지만 회사를 이 지경까지 만든 상부는 그대로 남았고 아랫사람들만 잘려나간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더 대규모 구조조정이 있었습니다. 배틀크러쉬나 프로젝트 M 같은 게임들은 아예 개발이 취소됐고 실적이 나쁜 후현 개발팀도 백 명 넘게 정리되고 말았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본사 직원을 삼천 명대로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게 대규모 구조조정까지 한 엔씨의 이천이십사 년 결산 결과는 처참했죠.
영업손실 천구십이억 원이었는데 이는 이십육 년 만에 연간 적자였습니다. 그리고 수백 명의 희망퇴직자들에게 위로금을 지급하면서 손실은 더 커지고 말았죠. 현재 엔씨소프트의 주가는 처참한 상황입니다. 과거 백만 원대까지 올랐던 주가가 이천이십사 년에 십삼만 원대까지 떨어졌죠. 무려 팔십오 퍼센트 이상 폭락한 것이었는데 이에 투자자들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주주총회에서 더 가관인 일이 있었습니다. 한 주주가 박병무 대표에게 게임을 잘 모르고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박병무 대표의 답변은 저도 두 개에서 세 개의 자사 게임을 하며 십일조 수준으로 과금하고 있다였는데 이는 소득의 십분의 일을 매달 게임에 쏟아부어야 한다는 의미였죠. 대표 스스로 자사 게임의 과금 시스템이 비정상적이라는 걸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자 주주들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엔씨소프트의 몰락은 결코 우연이 아닌데요. 리니지라는 하나의 성공에 집착하면서 모든 게임을 리니지화하려 했습니다. 유능한 개발자들의 의견은 무시했고 좋은 기획들을 돈이 안 된다며 짓밟았죠. 그렇게 결국 인재들은 하나둘 회사를 떠났습니다. 엔씨는 악랄한 과금 시스템으로 단기 수익은 올렸지만 유저들의 신뢰는 완전히 잃고 말았죠. 한때 한국 게임 업계를 대표하던 회사가 이제는 조롱의 대상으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 엔씨소프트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몰락의 길을 걷게 될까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행보를 보면 그 전망이 그리 밝아 보이지는 않네요.